전통적인 금융 시스템에서 배제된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탈중앙화 금융, 즉 DeFi 혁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움직임은 우리가 돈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바꿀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혜택을 주는지도 변화시킬 것을 약속합니다. DeFi는 단순한 신기술 이상으로 금융의 공정성을 약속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DeFi는 금융 거래에서 중개자를 제거합니다. 즉 더 이상 은행이 없고 숨겨진 수수료도 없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접근에 대한 장벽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은행 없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자금을 빌리거나 빌려주거나 투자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DeFi는 이더리움과 같은 블록체인에서 스마트 계약을 사용하여 모든 거래를 자동화하고 안전하게 처리하며 제3자의 필요 없이 진행됩니다. 이것은 거래를 더 빠르고 저렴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인터넷에 연결된 누구에게나 접근 가능하게 합니다. DeFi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금융을 민주화할 수 있는 능력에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금융 기회는 세계 인구의 많은 부분, 특히 개발도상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접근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DeFi는 지리적 위치나 경제적 지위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동일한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게임의 판도를 바꿉니다. 그러나 모든 금융 혁신과 마찬가지로 DeFi는 위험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의 변동성, 스마트 계약의 오류, 그리고 사이버 공격은 실제로 우려되는 사항입니다. 교육과 신중한 규제가 이러한 위험을 완화하는 데 중요할 것이며 DeFi의 탈중앙화 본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DeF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철학입니다. 사용자에게 통제권이 있고 기관이 아닌 더 포괄적이고 공정한 금융 시스템으로의 변화를 나타냅니다. 당신은 모든 사람을 위해 작동하는 금융 시스템을 꿈꿔본 적이 있나요? 단지 몇몇 선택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닌, 그렇다면 DeFi가 그 꿈이 현실이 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tokenlabs.network에 들어가서 당신만의 토큰이나 밈코인을 만들어 보세요. 저희를 팔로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